저희 문구가 뭐였지? <laughs> 해볼게요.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도쿄까지 패션의 거리를 줄이는 브리치의 골목대장 이진욱입니다. 온라인에 수많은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제도권 브랜드들, 몇몇 개의 쇼, 여성 쇼핑몰, 그리고 온라인 전용으로 나온 브랜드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독식을 하고 있었었고요. 패션 시장이라는 게 온라인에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저희는 롱 테일 사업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터줏대감처럼 잘하고 있는 오프라인 전용 샵들이 있거든요. 이유가 한 두세 가지 정도 될 텐데 우선은 귀찮기도 하고요. 진입하기에는 무지한 거죠. 자기네들이 마케팅을 할 줄 모르는 그, 그런 여러 이유로 온라인을 진출을 잘 안 하고 계셨었고요. 그래서 삼 년 전부터 그런 샵들을 좀 많이 발굴을 해서 브리치를 통해서 온라인을 빠르게 좀 시장을 진출할 수 있는 채널을 만들어 주려고, 지금은 가로수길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지역을 다 확장을 해서 전 세계로 뻗어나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채널을 통합 관리한다든지 재고를 통합 관리한다든지 이런 아이티로 풀 수 있는 것들을 우선 첫 번째로 지원을 하고요. 두 번째는 오프라인에서 뭔가 거기서 일어나고 있는 것들에서 문제점들을 저희가 물류센터를 운영을 하면서 좀 풀어주려고 하고, 세 번째는 저희도 브랜딩을 해드립니다. 그게 뭐 웹진의 형태로부터 풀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영상으로 풀 수도 있고요. 저희가 일 년 동안은 모든 컨텐츠와 모든 상품들을 다 저희가 직접 디비화를 해줬었어요. 상품 하나하나 직접 촬영하고, 심지어 팔리면 저희가 매장 가서 픽업해갖고 배송까지. 저희의 셀러분들이 성장하는데 늘 성장통이 있으세요. 재고 관리든지 물류 관리든지 이런 거를 좀 푸는 것들이 지금도 저희가 이제 해결해야 될 숙제. 몇백 개의 샵들이 저희 쪽에서 천만 원 이상 매출을 내거든요, 월에. 뭐 매출이 세 배 뛰었다, 네 배 뛰었다 이런 얘기를 오늘 들었거든요. 그러면 완전 thank you죠. 저희가 콜라보레이션으로 뭔가 셀럽들이랑도 계속 같이 매칭시켜주면서 피비도 만들고 같이 기획 컨텐츠를 만들고 되게 좋아라 하세요. 브랜드가 돼가는 느낌을 받으시니까. 저희의 장점만 말씀드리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디비 중에서 반 이상은 기존에 어떤 commerce들도 가지고 있지 않는 디비인 거죠. 다른 회사들이랑 협업을 하기가 되게 좋거든요. 대기업 유통사들한테 먼저 이제 연락이 온 거죠. 같이 해보자, 같이 팔아보자. 큰 공간을 하나 빌려서 거기서 이벤트를, 리치 마켓이라는 이벤트를 하나 열었었거든요. 인디 브랜드들의 블랙 프라이데이라는 컨셉으로. 이게 대박이 난 거죠. 내년부터는 일본 쪽부터 디비 발굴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셀럽들과 샵과 같이 하는 콜라보레이션도 좀 더 많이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업이 커지기 위해서는 다양한 부분 부분들을 잘해주, 잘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저희가 더 잘 지원할 수 있는 좋은 백업 솔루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부자가 되겠다라는 게 아니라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어요.